네. 우리 렘넌트들이 어, 기도하는 렘넌트, 이 말씀의 제목을 잘 붙잡고 오늘 말씀 듣고서 이런 마음이 들면 돼요. 아, 내가 기도하면 되겠구나. 내가 구원받는 게 끝이고 그 구원을 누리는 게 기도라면은, 진짜 기도하면은 내 미래 걱정할 거 없이 하나님이 내 아버지고 내 인생의 주인 되셔서 내 인생을 인도하시겠구나. 이게 믿어지면 기도하면 끝이라니까요. 여러분들 그렇게 되시길 축복합니다. 왜냐? 우리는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뭐예요? 구원받은 누구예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분명히 말씀하고 있죠. 너희가 영접하는 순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예수님이 나와 성령으로 늘 함께하고 계셔요. 어제도 그저께도 이번 주 추석 내내 함께하고 계셨어요. 이제 문제는 예수님이 함께하시고 나와 이제 동행하시고 나를 사랑하시는 건 변하지 않아요. 근데 내가 거기에 대해서 그냥 관심이 없는 게 문제라는 거예요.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죠. 무관심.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어, 지식이 없어. 예수님에 대해서 알지를 못해. 인지를 못해. 그게 문제라는 거예요. 결국 어떻게 살아가요? 나 중심으로 살잖아요. 그러면요. 우리 렘넌트들이요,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나 중심에만 안 빠지면 돼요. 날마다 나와 함께 하시는 그리스도 중심, 하나님 말씀 중심, 성령의 인도받는 성삼위 하나님 중심으로 간다면은 렘넌트들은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정하신 그 방법대로 인도받을 수밖에 없어요. 내 생각을 뛰어넘는 방법으로요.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구원받은 나는요, 나의 모든 과거 있잖아요. 나의 과거에 있는 좋았던 일, 상처, 나빴던 일, 모든 것이 다 뭐예요? 하나님이 허락하신 건데, 허락하신 이유가 뭐예요? 그 과거의 상처에 사로잡혀서 너희 넘어지고 자빠지고 거기에 시달려라! 이게 하나님 뜻일까요? 그게 아니라 디딤돌 삼아라. 발판이다. 나의 모든 과거가요, 발판입니다. 내가 지금 상처로 내 안에 응어리 져 있는 거 있잖아요. 그게 발판이라니까요.
나에게만 왜 이런 사건이 일어났을까요? 이게 뭐예요? 발판이라니까요. 요셉한테만 왜 노예로 팔려가는 사건이 일어났을까요? 그게 발판이라니까요. 다윗한테만 왜 삼천 명의 군사가 자기를 죽이려고 쫓아오는 일이 일어났을까요? 그게 발판이라니까요. 그게 디딤돌이고요. 그 과정이 없었다면은 성령 인도 속에서 하나님의 이끄심을 못 받았다니까요. 그렇다면은 나도 마찬가지라니까. 나의 노, 노예로 팔려간 게 뭔가, 나의 그 삼천 명의 날 쫓아오는 그 과거가 뭔가를 잘 생각해 보세요. 왜 나만, 굳이 나만 이런 일을 당해야 되지? 그 과거가요, 하나님이 허락하신 거라니까. 허락하신 이유가 뭐라고요? 나 망하게 하려고, 상처받게 하려고 허락하신 게 아니라 디딤돌 삼으라고 발판 삼아서 오히려 그것을 딛고 일어나서 더 영적으로 성장하고 증인되라고 주신 거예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진짜 믿으면 돼요. 왜 나에게만 다른 사람이 안 일어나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 하나님 허락하신 거예요. 왜? 나에게 가장 좋은 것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디딤돌 발판 허락하신 겁니다. 그러면 그 가운데서 우리가 오늘 살아가죠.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의 오늘은요, 너무 간단해요. 오늘 속에서 하나님은 나의 모든 여정, 모든 길을 인도 중이십니다. 여러분, 진짜예요. 여러분들의 오늘의 하루의 삶은 여정이에요. 우리가 오늘 언약의 여정을 걸어가고 작품으로 만들어 가진 과정 속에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를 만들어 가시고 나를 빚어가셔서 작품으로 만들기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의 인생의 여정은 씨브이디아이피의 여정이다. 그래서 all 씨브이디아이피, 모든 것이 다 세계복음화, 나의 세계복음화를 위해서 허락이 된 여정이에요. 그래서 오늘 속에서 우리가 집중해야 될 게 뭔지 아세요? 그래서 강단 말씀에 집중하셔야 돼요. 왜냐하면은 오늘 나를 인도하는 방법이 강단이거든요. 저를 세워서 심부름 시켜서 여러분들에게 답을 주시고 미리 일주일을 살아간 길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에, 내 길에 빛이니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강단 말씀을 잘 잡고 하나님께 미리 질문하고 오셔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 나에게 이번 주에 이런 질문이 있어요. 답을 주세요. 강단에서. 질문을 갖고 오는 사람은 답을 얻어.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들 항상 강단 듣기 전에 질문하고 기도하고 오시고요. 또 하나님 이번 주에는 어떻게 인도하실까요? 그거를 미리 질문하시기 바랍니다. 강단을 인도받고 그것을요 기도로 누릴 때 그 여정을 어, 오늘 속에서 승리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진짜로 오늘 여정을 걸어가시길 축복합니다. 진짜 내 생각대로 하지 마시고 강단 말씀 잡고서 기도하면서 인도받는 거. 삼오늘. 삼오늘을 하면서 인도받을 때 여러분들은요 반드시 성령 인도받고 결국 미래는요 하나님께서 내 인생의 증인이 되게 하시고 상상 초월, 내 상상을 뛰어넘는 응답을 받게 하십니다. 보세요. 에스더가요, 결단했죠. 오늘 뭘 결단했어요? 내가 왕에게 가서 이제는 유대인임을 말하고 저 여호와의 백성 그리스도가 오실 그 유대인을 멸하려는 사단의 전략, 하만의 전략, 저것을 내가 깨는 결단하겠습니다. 내가 그 일을 하는데 죽으면은 죽겠습니다. 결단했잖아요. 오늘. 오늘 속에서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면서 도전했어요. 그랬는데 어떤 일이 벌어진 줄 아세요? 에스더가 왕에게 갔을 때 왕이 감동을 하고 왕이 하만을 초청해서 하만을 완전히, 사단이 완전히 무너졌잖아요. 그러면서 어떻게 됐어요? 원래 십이월 달에 유대인들 다 죽이기로 한 날인데 그 법을 바꿔버렸어, 왕이. 그래서 유대인이 마음껏 복수할 수 있는 날로 바꿔버렸어. 그래서 그 전 페르시아에 있는 모든 민족들이 유대인을 다 두려워했어. 그래서 유대인을 건들 수가 없는 거예요, 그날은. 그래서 오히려 유대인들이 자기를 평상시에 못 살게 굴었던 모든 민족들을 막 이제, 이제 물리치고 그날이 유대인의 축제가 날이 돼버렸어. 유대인은요, 원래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다니까. 근데 어떻게 됐어요? 반전이 일어났어. 상상 초월. 말도 안 되는 일. 뭐예요? 하나님은요, 우리가 오늘 속에서 에스더처럼 결단하고 강단 따라서 인도받고 기도하고 나아갈 때 내 미래를 내가 상상하지 못하는 것으로 <laughs> 인도하신다니까요. 그게 우리의 미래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생각하는 내 수준을 뛰어넘은 응답을 주실 줄 믿습니다. 뭐 하면요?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임을 알고서 오늘 나 중심을 버리고 강단 따라 기도하면서 인도받을 때, 과거에 속지 않을 때, 그럼 미래는 증인이 되고 하나님이 상상하지 못하는 그 길로 인도하시게 된다. 우리가 그래서 어떻게 돼요? 그 힘으로 뭐 해요? 마음껏 세계복음화하는 주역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나의 과거와 오늘과 미래는요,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은 완전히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신다는 이 정체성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이게 구원이에요. 아, 나는 정말 대박 났다. 나는 구원받은 순간 나의 과거는 디딤돌이요 발판이 허락하신 거야. 하나님께서 오케이 하신 거야. 오늘은 여정을 걸어가면 돼. 그래서 오늘 강단을 따라서 기도에 집중하면서 인도받으면 돼. 내 생각대로 안 살면 돼. 그러면 미래는 증인되고 내 상상을 초월하는 완전한 멋있는 응답을 주실 줄 믿어. 나에게 부림절이 일어나게 될 거야. 여러분들 진짜 언약을 붙잡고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어떻게 돼요? 정확한 언약을 붙잡은 사람에게는 정확한 언약이 성취가 된다. 정확한 언약을 듣고도 흘려가는 사람에게는 그 언약이 흘러가는 거예요. 오늘 정확한 언약 잡으세요. 여러분들의 과거, 현재, 미래에 대한 답을 내시기 바랍니다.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이렇게 구원을 누리기 위해서 렘넌트들이 진짜로 날마다 이 기도 속으로 집중하시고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구원을 누리는 최고의 방법이 기도죠. 그럼 어떻게 기도하냐? 진짜 믿음이에요.
뭘 믿죠? 아, 진짜 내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들으시구나. 자, 예레미야서 삼십삼 장 일 절로 삼 절에 일을 행하는 여호와, 그 일을 지어 성취하는 여호와가 말씀하시는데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뭐래요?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듣고 응답하겠대요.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너에게 보이리라. 답도 주겠대요. 들으신대요. 너는 내게 부르짖기만 해. 내가 다 듣고 있어. 보고 계신대요. 뭘 믿어요? 하나님 다 아신다. 알고 계신다. 그리고 하나님께 완전한 솔루션, 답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할 건 기도밖에 없는 거예요. 진짜로. 왜냐면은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어. 의연아, 진짜 믿고 나한테 말해봐. 내가 다 알고 있고 듣고, 듣고 있고 보고 있고 진짜 나한테 답이 있다니까. 내가 너에게 알고 알지 못한 크고 비밀한 입을 답을 줄게. 내가 약속하셨어. 그럼 뭐 하면 돼요? 그 약속 믿고 그럼 하나님 그 약속대로 나에게 성취해 주세요. 기도하면 되는 거예요. 믿음의 기도. 여러분들이 진짜 믿으셔야 돼요. 안 믿어지니까 기도 안 하는 거야. 내 옆에 늘 하나님이 늘 눈에 보여봐. 예수님이 늘 눈에 보여봐. 그분이 내가 기도할 때마다 들으시고 막 천사 보내시는 게 눈에 보여봐요. 흑암이 꺾이는 게 눈에 보여봐요. 기도 안 하겠어요, 여러분들? 하겠죠. 영적인 눈이 안 열리니까 안 보이니까 기도 안 하고 집중하지 않고 어, 영적인 사실에 집중하지 않고 세상적인 것에 집중하게 되는 거잖아요. 근데 뭐래요? 영적인 것은 뭐라고요? 실상이라고, 실상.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들의 어, 실, 실상이라고, 실상. 진짜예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진짜 믿고 기도하시길 축복합니다. 믿음을 달라 기도하세요. 하나님, 성경에 말씀된 그대로 될 거 아니에요. 내게 부르짖으라면서요. 그럼 들으시겠다면서요. 보고 계신다면서요. 알고 계시고 정확한 답도 주신다면서요. 그거 알고서 믿고 뭐예요? 기도의 실천을 하자. 그러면서 어떤 기도예요? 두 번째, 믿기를 방해하는 놈이 있단 말이에요. 누구예요? 불신앙을 심는 놈? 흑암. 이 흑암을 꺾는 기도. 누가복음 십 장 십구 절. 내가 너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다. 주여 주의 이름으로 기도했더니 귀신이 항복하더이다. 사탄이 하늘에서 번개처럼 떨어지는 기도. 여러분들 날마다 흑암 꺾는 기도를 하셔야 돼요. 왜? 내가 기도하지 못하고 믿지 못하게 하는 놈이 이놈이에요. 사단에게 속으면은 기도하기보다는 내가 인본주의 쓰는 게 더 앞서게 돼요. 사단이요, 어, 나에게 인본주의 갖다 줍니다. 그리고 자꾸 불신앙하게 해요.
안 믿어져. 안 보이니까. 하나님 내 옆에 계시는 거 안 믿어져. 그냥 성경은 기록된 글일 뿐이야. 함께 하시는데 안 믿고 기도 안 해. 왜요? 눈앞에 보이는 세상이 더 커 보여. 내가 거기에 대한 인본주의 대처하는 게 더 맞는 것 같아 보이거든. 하지만 여러분들 인본주의 써도 안 되는 게 있단 말이에요. 한계가 있는 게 있다니까요. 내 힘으로 불가능한 게 너무 많아요. 사람을 바꾸는 거 불가능해요. 내 상황 어떻게 바꿔요? 불가능해요. 내 힘으로 안 되는 거 한계가 많다니까. 그래서 불신앙하게 하는 흑암을 꺾어야 돼요. 어떻게 해요? 나에게 기도하지 못하게 흑암, 어, 방해하는 모든 흑암아, 불신앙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지금 이 시간 떠나가라. 하나님 진짜 기도하고 하나님 답을 주세요. 어디서요? 강단을 통해 답을 주세요. 기도해봐요. 하나님 듣고 계시다면서요. 나에게 오늘 뭐 수요 예배 전에 예를 들어 사, 문제 사건이 일어났다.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답을 주세요. 수요 예배를 통해서. 들으시고 보고 계시고 알고 계시기 때문에 답을 달라고 기도해요. 그리고 예배 속으로 들어가 보라니까. 수요 예배, 뭐 금요 예배, 또 다락방, 또 주일 예배, 신학원. 항상 무슨 문제나 일이 생기면 질문하고 답을 찾으면서 믿음의 기도를 하고 들어가 보면 답이 나온다니까. 말씀 속에서. 그리고 흑암을 꺾어야 돼요. 왜냐면은 어, 흑암이 안 믿게 하거든. 자꾸 눈앞에 보이는 걸 커 보이게 만들거든. 그러면서 우리의 방향은 뭐예요? 결국 우리가 응답 받아서 나 잘 먹고 잘 살라고 사는 게 아니잖아요. 뭐예요? 우리 인생의 목적은요, 복음 증거예요. 복음이 증거되기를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이 믿음의 기도 속에서 응답받으면서 결국 그 응답으로 많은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 학교의 사람들, 내 주변에 있는 모든 불신자들 이 복음을 증거해서 살리게 하여 주옵소서. 이 복음이 증거되기를 기도하는 게 뭐예요? 하나님의 뜻이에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이거예요. 하나님의 뜻. 영혼구원. 그래서 먼저 그의 나라, 하나님 나라의 확장, 그리고 그의 의, 그리스도. 그리스도를 붙잡고 누리면서 하나님 나라 전도의 방향 맞추는 기도. 여러분들이 이 세 가지 기도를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기도. 아, 하나님 진짜 들으셔. 진짜 보고 계시고 알고 계시고 답도 하나님께 있어. 그래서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했어. 그럼 내가 너에게 응답한다 했어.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답을 준다 약속했어. 그럼 약속 잡고 기도하는 거예요. 근데 사단은 기도하지 못하게 해요. 왜? 불신앙하게 해요. 눈에 안 보이니까. 불신앙을 꺾는 기도. 하나님, 이 흑암이 꺾이게 하여 주시고 결국에는 내가 정말로 내 주변에 영혼 살리는 게 하나님 뜻이기 때문에 이 복음을 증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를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는 렘넌트가 되면은 반드시 과거가 발판이 되고 오늘 속에서 인도받게 돼요. 결국 미래는 증인돼요. 상상 초월의 응답을 받을, 받을 수 있습니다. 기도만 하면 됩니다. 기도하는 렘넌트가 기도가 체질화 되도록 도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clears throat> 깨어 있어라. 영적으로 기도로 깨어 있어라. 왜냐면은 우리의 기도를 방해하는 주 요소가요, 나의 육신이거든요. 육신이 게을러, 게으름. 그래서 기도하고 싶은 마음을 없애요. 사단이 자꾸 이걸 틈타. 육신의 편안함, 편안함을 찾아가게 하고 기도하는 것보다 그냥 핸드폰 보는 게 더 가치 있다고 생각을 만들어. 그래서 기도 뭐 좀 안 하면 어때? 뭐 이게 더 재밌는데. 아예 거기에 대한 관심을 차단해. 이것을 두고 뭐 해야 돼요? 이거, 이거 결박기도 해야겠죠. 어, 영적 싸움 해야겠죠. 하나님, 내가 내가 육신이 약해서 자꾸 기도하지 못하고 육신적으로 더 중독되어 있는 것들이 많습니다. 우상 숭배하고 있어요. 하나님, 이 우상을 제하여 주시고 나한테 힘 주셔서 기도할 수 있는 힘을 주시고 기도하고 싶은 마음을 나한테 넘치게 해주세요. 그래서 실제로 기도 실천하게 해주세요. 기도하셔야 됩니다. 육신의 게으름을 위해서 뭐 하자고? 실천사항으로 그걸 두고 기도하자. 예를 들어 내가 스마트폰 보느라 안 돼, 기도가. 하나님, 정말로 이, 이것을 뛰어넘을 수 있는 영적인 힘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면서 내가 흑암을 꺾고 예배에 도전해보는 거예요. 기도에 도전해보는 거예요. 두 번째, 영적 게으름입니다. 이건 똑같은 말이에요. 불신앙이에요. 불신앙. 하나님 안 보이니까 안 믿어. 기도 안 해요. 이 불신앙 하나님 갖다 주는 흑암이 꺾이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래요. 이 불신앙의 근원 흑암, 세상 중심, 나 중심, 하나님 꺾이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영적으로 깨어 있어라. 그러면서 세 번째, 하나님 나에게 영적인 눈을 열어주세요. 영적인 눈이 열려서 내 옆에 내 안에 계신 나의 주인 되시는 부활하신 그리스도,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 가지신 그리스도, 천군과 천사를 부리고 계신 그리스도가 눈에 보이게 해주세요. 그게 보여서 기도하고 싶은 마음이 계속 생기게 해주세요. 그게 느껴질 때 기도하게 된다니까요. 그게 믿어지면 기도하면 된다는 마음이 생긴다니까요. 그래서 영적 눈이 열리게 해주세요. 그래서 내, 내 생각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생각 중심으로 가기 위해서 자꾸 하나님께 질문하게 해주세요. 내 옆에 예수님이 계시면 계속 물어볼 거 아니에요. 예수님 이거 답이 뭐예요? 물어볼 거 아니에요. 그게 기도라니까. 그럼 답을 주신다니까. 어떻게 해요? 뭐 꿈을 통해 주실까요? 그게 아니라 강단을 통해 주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신앙생활은 내 옆에 계신 예수님 누리는 게 신앙생활이에요. 내 옆에 계신 예수님과 대화하는 걸 기도라 하는 거예요. 옆에 답이 있으시니까. 너무 매일매일 누리는 삶, 동행하는 삶을 사는 게 임마누엘의 삶이에요. with의 삶이라니까. 그럼 증인 되는 거예요. 왜? 예수님의 하늘과 땅의 능력이 나타나기 때문에. 그러니까 막 기도를 억지로 해야지, 막 시간을 정해서 해야지 이게 아니라 진짜로 구원받은 순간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건 영적 사실이기 때문에 그게 믿어져서 대화하고 질문하는 게 기도라는 거예요. 그것을 통해서 진짜로 내가 기도 속에서 답을 얻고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신 게 믿어지고 느껴지고 막 천사가 파송된 게 느껴지고 흑암이 꺾이는 게 보인다면은 그때부터 이 기도가 너무 재밌어지고 행복해지니까 여러분들이 기도의 사람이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영적인 눈 열어달라고.
깨어 있어라. 육신의 게으름을 놓고 기도하시고요. 꺾이게 해달라고. 불신앙 꺾어달라고 기도하시고요. 세 번째는 하나님 나의 영적인 눈이 떠서 내, 나와 함께 하신 그리스도가 보이게 하여 주옵소서. 어, 이 언약을 붙잡고서 날마다 깨어서 기도하라. 어, 결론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 구원이 끝입니다. 진짜 구원이 끝이에요. <laughs> 진짜 그리스도 안에서 나의 과거, 현재, 미래가 다 끝났어요. 우리 지금 당장 죽어도 어디 가요? 영원한 천국, 맞죠? 지금 당장 죽어도 우리 죽음이 두려울 사람이 아니야, 진짜. 그럼 이 땅에 왜 살아가는데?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고 돈 많이 벌고 좋은 직장에서 좋은 집 살라고 살아가는 그게 목적이 아니잖아요. 우리의 목적은 뭔데요? 우리의 목적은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하실 일이 있기 때문에 사는 거예요. 그게 뭔데요? 내 주변의 불신자들 영혼 구원이에요. 그리고 교회를 통해서 세계복음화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일에 올인하고 집중해야 되는 거예요. 나 중심이 아니라 그것을 보던 초대교인들 렘넌트들은요, 자기의 재산을 다 팔아서 그 일에 올인한 거예요. 자기가 경제적으로 어려워도 상관없어. 왜? 이 일이 훨씬 가치가 있으니까. 그래서 바울은요, 내가 이 일을 감당하면은 나의 생명도 조금도 아끼지 아니한다고 얘기했고요. 세상 것을 배설물로 여긴다 얘기한 거예요. 왜요? 절대적인 가치, 가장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게 이 구원받은 게 끝인데 이제 덤으로 살아가는 인생이니까 그럼 내가 무엇을 위해 살아가는가? 아, 나는 하늘의 표대를 향해서 전도자로서 많은 사람 살리고 하나님의 일을 하다 가야겠다. 여기 있는 모든 렘넌트와 중직자분들 이렇게 되시길 축복합니다. 절대 가치를 발견해서 생명 올인할 수 있을 만큼 응답받으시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은 게 끝입니다. 그 안에서 과거, 현재, 미래, 과거는 디딤돌이요 발판이요 다 허락된 거야, 하나님께서. 절대 주권 가운데. 오늘은 여정이에요. 그래서 오늘 강단 말씀에 집중하고 그거 놓고 기도하면서 인도받아야 돼요. 미래는 하나님께서 내 상상을 초월하는 증인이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구원받았다면은 그 구원을 이제 누리면서 과거, 현재, 미래를 완전히 어, 재해석하자, 승리하자. 두 번째, 그래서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믿음의 기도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진짜 들으세요. 진짜 하나님 알고 계시다니까. 내 모든 상황, 내 문제, 어려움 다 알고 계셔. 그리고 내 편이야, 너무 감사하게도. 그래서 믿음의 기도, 하나님 듣고 계시죠? 알고 계시죠? 보고 계시죠? 이 모든 상황과 모든 행동들, 나와 갈등이 있는 모든 그 사람의 상태와 모든 것도 알고 계시죠? 그럼 하나님께 알고 계시고 보고 계시고 듣고 계셨다면은 하나님께 답도 있잖아요. 하나님 답을 주세요. 나에게 힘을 주세요 하고 기도하세요. 강단을 통해 응답하십니다. 믿음의 기도하고 또 어떤 기도하라 했죠? 어, 흑암 꺾어라.
왜냐? 흑암이 안 믿어지게 하니까 자꾸. 옆에 계신 예수님 안 믿어지게 해야 눈에 안 보이니까. 그래서 흑암을 꺾는 기도 속으로 들어가라. 그리스도 이름으로 꺾으면 돼요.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하여 권능으로 꺾으시기 바랍니다. 주의 이름을 선포하셔서 나에게 불신앙을 갖다주는 흑암, 나에게 육신의 게으름과 영적 게으름으로 빠지게 하는 모든 흑암아, 예수 그리스도 이름이 지금 떠나가고, 하나님 내가 기도하지 못하게 하고 인본주의 자꾸 쓰게 하는 흑암 그리스도 앞에 꺾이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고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주여 주의 이름이면은 귀신들도 항복하더이다. 선포할 때 흑암이 꺾이는 거죠. 그게 뭐예요? 하나님 나라가 임했다 말한 거죠. 그래서 믿음의 기도와 흑암 꺾는 기도, 그리고 결국에는 내 인생 전도자, 전도를 위한 기도하시기 바래요. 내가 살아가는 목적이 뭐예요? 지금 천국 갈 수도 있는데 남겨두신 목적이 뭐냐고요. 하나님이 일하다 오라는 거예요. 우리 여기보다 훨씬 좋은 천국 지금 갈 수 있다니까요. 그런데 왜 남겨두셨냐고요. 하나님의 뜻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에 아는데 이르기를 원하신다 했어요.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 불신자들 구원을 받으며 그들 중에 이제 작정된 자가 있, 있겠죠. 그리고 진리에 아는데 이르기를 원하신대요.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에 진리를 알기 원하신대. 복음을 알기 원하시는 거예요. 내 주변의 모든 불신자가. 그 일에 방향 맞추는 거예요. 전도를 위해서 기도하자. 그래서 렘넌트들 친구 이름 적어놓고 기도하자는 게 이거라니까요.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영적 눈을 열어주셔서, 눈이 열리면 기도하게 돼 있어요. 내 옆에 이십사 시간 예수님이 보이면 기도할 수밖에 없어. 질문하게 돼. 대화하게 될 수밖에 없어. 예수님과 대화하시기 바래요. 이번 주 미션은요, 계속 내 옆에 예수님이 있다 생각하기. 그 예수님은 무능한 예수님이 아니라 십자가에 초라하게 못 박혀 돌아가신 분이 아니라 부활하셔서 승리하시고 천군과 천사를 이끌고 계시는 왕 되신 예수님이 내 옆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기. 의식하기, 의식. 자, 호흡도 의식이라 하셨고 기도도 의식이라 하셨어요. 의식적으로 계속 기억해야 되는 거야. 왜냐하면 내가 의식하지 않으면 까먹어. 그러면 또 나 중심으로 내 마음대로 살아가. 호흡도 내가 짧은 호흡을 하게 돼. 기도도 안 하게 돼. 눈앞에 보이는 것만 반응하게 돼. 그래서 이번 주의 미션은 뭐라고요? 눈을 떠서 내 옆에 계신 왕 대신 부활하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 가지신 그리스도 눈으로 인지하기, 의식하기. 내 옆에 계시다니까요. 그래서 그분께 대화하면 그분이 천사를 보내신다니까요. 그분의 흑암을 꺾어주신다니까. 그것을 의식하기. 하나님, 이것을 의식되게 해주세요. 이것을 의식되지 못하게 방해하는 모든 불신앙이 꺾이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면서 기도하는 렘넌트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게 뭐예요? 그리스도의 은혜가 넘치게 하는 키예요.
그리스도로 내가 충만해지려면 그리스도가 내 옆에 계시는 게 느껴져야지 기도하게 되고 충만해질 거 아니에요. 기도하는 렘넌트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번 주에 내가 네 옆에 항상 있으니까 나한테 말해, 내가 답 줄게 라고 말씀하시기 위해서 저를 심부름시켜서 말씀 주시는 거라니까요. 그렇다면 내가 해야 될 실천이 뭐겠어요? 맞아. 내 옆에 예수님 지금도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 갖고서 왕, 왕으로서 함께 하셔. 하늘의 군대를 끌고 함께 하셔. 그럼 내가 예수님 바라보고 답을 물어보고 말씀에서 답을 찾고 기도만 하면 하나님께서 다 하시겠네? 내 미래를 상상하지 못하는 길로 인도하시겠네? 지금의 어려움이 발판이 되겠네? 여정을 가겠네? 그 믿음으로 구원을 누리면서 예수님을 누리는 기도 속에 있으면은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증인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번 주에 영적인 눈을 뜨자. <clears throat> 의식하자. 의식. 누구를요? 예수님 의식하자. 내 옆에 계시니까요. 그래서 한 주간 이 속에서 평안과 행복과 감사와 기쁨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우리 렘넌트들 구원 받았습니다. 구원받은 그 순간부터 내가 너희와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하시겠다 예수님 약속하셨습니다. 지금도 우리 옆에 계십니다. 그 예수님을 믿음의 눈으로 떠서 바라보게 하시고 의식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이 눈에 보이기 때문에 문제와 어려움이 있을 때 내가 낑낑대며 해결하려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 부탁하고 맡기고 기도할 때 답을 주시고 응답하시는 체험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모든 불신앙이 꺾이게 하시고 우리의 인생이 영혼 살리는 전도자 인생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의식적으로 예수님 내 옆에 계신 것을 항상 기억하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불신앙하게 하고 믿지 못하게 하고 허상으로 생각하게 하는 모든 흑암은 권세 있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앞에 결박되고 추방될지어다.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오십 장 찬송하실 때 봉헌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드리네. 사랑하고 의지하며 주만 따라 살리라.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아멘.